뇌와 모양이 비슷한 호두를 많이 먹으면 머리가 좋아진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호두의 효능은 뇌 건강 측면에서 탁월하다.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뇌의 노화를 억제하고 기억력을 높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실제로 호두의 효능을 입증한 연구도 있다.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공과대 식품영양학과 미셸 윈 박사가 한국영양학회에서 호두가 알츠하이머병 발병 위험을 낮춘다고 말했다. 미셸 윈 박사는 호두는 다가불포화지방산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한데 연구 결과 다가불포화지방산 섭취 비율이 높은 집단의 알츠하이머병 발병 위험이 더 낮았다고 말했다. 또한 호두를 포함한 식단의 경우 고령자 집단의 인지 능력을 향상하고 대학생 집단의 추론 능력을 높이는 것으로 밝혀졌다.
호두의 효능은 이뿐만이 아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호두를 포함한 건강식단이 암 위험성을 최대 60%까지 낮출 수 있다고 밝혔다. 호두의 풍부한 천연 오메가3가 염증 억제의 기능을 하기 때문이다. 대부분 암의 경우 염증 때문에 발생하는데 호두를 먹으면 염증을 억제하는 알파리놀렌산의 양이 증가해 암세포나 발암물질이 확산하는 과정을 차단, 암을 예방하게 되는 것이다. 특히 알파리놀렌산의 경우 인체에서 합성되지 않는 필수지방산으로 부족한 경우 학습 능력과 시각 기능이 떨어지므로 반드시 별도로 섭취해야 한다.
1. 호두기름 진액은 폐질환의 선약이다. 식약본초에는 폐의 기능을 개선하면서 치료하는 유일한 식품이 바로 호두이기 때문에 호두를 기름으로 짜서 복용하면 어린이 천식이나 폐렴에 좋다고 밝히고 있다. 호두는 사람의 신, 폐경으로 들어가 기침을 멎게 하고 수멀떡임을 평정하는 천연신약으로 다소 독성이 있어 이를 법제하여 은행, 살구씨 등과 함께 기름을 짜서 쓰면 어린아이들뿐 아니라 성인에게도 여러 기관지 폐질환에 좋은 약이 된다.
2. 신장기능과 조혈작용을 도와준다. 호두의 약성을 살펴보면 기관지 천식뿐만 아니라 기혈과 근골회복, 산후풍, 자궁출혈, 타박상, 오줌소태, 위산과다, 뽀루지, 여드름, 아토피 등에 두루 쓰였음을 알 수 있다. 특히 신장이 허하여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연약한 데는 물론 암환자나 노인성 변비에 매우 효과가 좋다. 임산부에게도 매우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다. 주병을 앓고 난 환자가 계속적으로 호두를 먹으면 건강 회복이 빠르고 불면증이나 신경쇠약이 치료되며 조혈작용이 왕성해진다. 또 오래 먹으면 살이 찌고 힘이 생기며 피부가 고와지고 머리칼이 까맣게 된다고 한다.
3. 체력 증진, 노화를 방지해준다. 호두는 콩팥의 기능을 강화시켜 이뇨작용을 촉진하고 요통, 관절통, 어린이 변비 치료에 두드러진 효과가 있다. 그리고 입시생들의 건강 증진과 정신을 맑게 해준다. 원칙적으로 각종 질병을 예방하고 폐의 기능을 개선시키면서 치료하는 유일한 건강식품이다. 또한 호두에는 인체에 좋은 여러 성분들이 골고루 들어있다. 지방, 단백질, 당질, 수분, 섬유질, 인, 칼슘, 비타민 A, B, C, D 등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특히 비타민 B1과 칼슘, 인, 철분 등은 노화 방지와 강장에도 두드러진 효과가 나타난다.
4. 고혈압, 당뇨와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고 치료를 도와준다. 호두는 당뇨병의 예방과 치료에도 유용하다.
호두 등 견과류를 매주 5회 이상 먹으면 당뇨병 발생 위험이 20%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호두의 지방은 불포화 지방산이 대부분인데다가 혈중 콜레스테롤의 양을 감소시키는 필수 지방산이 많기 때문에 동맥경화, 고혈압 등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
5. 버짐 치료 및 예방. 한의학에서는 버짐은 영양 상태를 나타낸다. 잘 먹고 영양이 좋으면 버짐이 없다. 대개 버짐이 피어있는 경우는 식욕이 없고 비위가 약한 경우 잣과 호두를 하루에 20g 정도씩 2주 이상 간식으로 복용하면 도움이 된다. 잘 먹는데도 버짐이 피어있다면 소화기 계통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6. 여성들의 질 분비를 윤택하게 한다. 소변을 이롭게 하고 머리를 검게 하며 귀를 보호하고 피를 거른다. 폐 따뜻하게 하며 장을 윤택하게 한다. 때문에 변비를 치료하며 남성들의 조루증과 유정에도 효과가 있다. 또한 노화 방지를 해주며 머릿속을 맑게 하여 두뇌가 활발히 움직이도록 도움을 준다. 호두는 폐를 튼튼하게 함으로 천식과 숨가쁨을 치료하고 심장을 보호하는 기능이 있으며 기운이 허하고 스트레스로 인한 탈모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이다.
7. 최고의 스태미너 식품. 호두는 몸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정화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중년기에 접어든 사람에게는 최고의 스태미너 식품이다. 천식, 폐질환 등엔 호두기름 진액과 함께 도라지, 무, 생강, 밤마늘 등으로 만든 조청과 죽염이 좋다고 한다.